자, 오늘은 엘리야에 이어서 엘리사 선지자의 기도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엘리야가 위대한 선지자였는데 엘리사는 얼마나 영적인 욕심이 많았는지 엘리야의 갑절의 그런 능력을 허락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구했던 그런 위대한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꿈을 크게 갖고 특별히 영적인 그 기대와 욕심이 많았던 엘리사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를 통해서 놀라운 기적들을 많이 이루어 주셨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보면은 저 아람 나라, 오늘도 지금 아람 나라 왕이 이제 이스라엘과 더불어서 싸우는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아람이라는 나라는 오늘날로 말하면은 시리아입니다. 시리아. 이스라엘 저 북쪽에. 그러니까 유다가 있고 위에 사마리아가 있고 그 위에 시리아 아람 나라가 있는 거죠. 이스라엘 접경에 있는 그런 국경을 같이 하고 있는 그런 나라인데, 이제 가까이 있는 나라일수록 늘 이렇게 다툼이 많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엘리야로 하여금 저 아람 나라의 왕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으라 그랬고, 이스라엘 나라에는 예후에게 이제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삼고, 그리고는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그의 후계자 선지자로 삼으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와 함께한 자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사람 7천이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엘리야는 나 혼자라고 생각했는데 나만 홀로 남았다고 그렇게 탈진해서 쓰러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힘을 불어넣어 주시고 그에게 너와 함께하는 7천 명의 사람을 남겨두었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이제 그 아람 나라의 나아만이라고 하는 그 장관이, 군대 장관이 이제 문둥병에 걸리게 되었죠. 그런데 그 병을 고쳐달라고 이스라엘에 보내는 겁니다. 이스라엘 왕은 내가 어떻게 그걸 고칠 수 있느냐. 그리고 옷을 찢고 막 그럴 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그를 오라 그렇게 해서 찾아오게 되었을 때 나가보지도 않고 저 요단강에 가서 7번 몸을 씻어라.
우리는 보통 보면은 뭔가 병을 고치려면은 엄청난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도 예전에 그 DTS 훈련 받기 전인데 그때 고드 화이트라고 하는 목사님이 캐나다 목사님이신데 오셔서 여러 가지 치유하고 성령의 기름 부으시는 그런 역사들을 행할 때에 너무 성의 없다 그럴까요? 싱겁다 그럴까? 우리가 보통 환자를 위해서 기도하면 더 간절하게 기도하고 손을 막 들어서 안수하고 기도하고 또는 꾹꾹 눌러서 기도하고 막 흔들면서 기도하고 뭐 이래야 역사가 일어날 거라고 더 생각하는데 너무 싱겁게 그냥 어디가 아파요? 언제부터 아팠어요? 뭐 이런 거 물어보고는 그냥 간단히 손을 대고 하나님, 이 사람이 여기가 아픕니다. 고쳐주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물러가라! 그래서 들어가세요. <laughs> 그리고 또 다른 그냥 그렇게 해서 야, 너무 무성의한 거 아닌가? 좀 기도하면은 좀 더 뭔가 어떻게 해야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얼핏 했는데 조금 더 생각하니까 내가 막 누르고 뭐 힘을 줘서 막 흔들고 그러면은 병이 낫고 그렇게 안 하면 병이 안 낫는가? 그건 내가 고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 앞에 맡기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거기에 주님에게 능력이 있는 거지. 기도자가 막 누르고 흔들고 막 소리를 버럭버럭 질러야만 능력이 나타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히려 아, 그 목사님이야말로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구나. 자기가 뭐 애쓰지 않아요. 그리고 그냥 하나님 앞에 그대로 아뢰고 그 예수의 이름으로 그 명령하는데 그 자리에서 막 나았다 그러고 성령의 기름 부으시는 역사가 있고 사람들이 막 넘어가고 이런 걸 보면서 아, 기도하는 내가 드러나면 안 되는구나. 나는 그냥 도구여야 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거든요. 나아만 장군을 고치는 것도 엘리사가 고치는 것이 아니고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고치시는 거죠. 그런데 나아만은 그렇게 생각 안 했어요. 아니, 우리나라에 무슨 뭐 요단강보다 나은 물이 없어서 여기 온 줄 아냐? 물에 씻어가지고 나병이 낫는단 말이냐?
내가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인데 나와보지도 않고 말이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그리고 그냥 가버리려고 그럴 때 나아만 장군에게는 아주 지혜로운 부하가 있었어요. 아니, 그보다 더한 일을 하라 그래도 할 텐데 그 요단강에 가서 씻으라는데 그거 못합니까? 한번 순종해 봅시다. 그리고 그 말을 듣고 순종할 때 나병이 낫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엘리사를 통해서 그렇게 역사하셨어요. 또 한 번은 쇠 도끼가 물에 빠졌는데 그거를 물에서 건지는 일을 엘리사가 <laughs> 어떻게 쇳덩어리가 물속에서 떠오를 수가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 나무를 벨 때 이 쇠도끼가 물에 떨어진 것을 말씀할 때 어디에 빠졌느냐? 그리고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지니까 쇠도끼가 물에 떠오르는 그런 놀라운 이적도 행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그 아람 왕의 군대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오는 그런 얘기인데, 쳐들어올 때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에 진을 치리라. 그리고 아주 그 가까이 있는 그런 부하들과의 관계 속에 몰래 아주 비밀처럼 그렇게 암호를 정하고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디 가보면은 전부 다 거기서 미리 알고 다 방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 안에 첩자가 있는가 보다. 그리고 첩자를 색출해내라고. 그럴 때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있는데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서 어디는 지나가지 마세요. 거기에 아람 사람이 옵니다. 미리 다 알려준다 이거예요. 엘리사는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이 알려주시죠. 가만히 방 안에 있어도 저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에게 다 말씀해 주시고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아람 왕의 마음이 너무나 불안했어요. 그런 사람이 있어서는 우리가 도무지 이스라엘을 물리칠 수가 없지 않겠냐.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알고서 엘리사라고 하는 사람을 잡아와라. 여러분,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가만히 앉아서도 하나님이 가르쳐 주셔서 그들이 어디로 치고 갈지를 다 알고 있는 그 엘리사를 잡아오라니, 잡아올 수 있겠습니까? 그들이 몰려오는 걸 다 알 텐데. 그런데 이 왕이 엘리사를 잡아오라 그럽니다.
그래서 그 엘리사가 도단에 있다는 얘기를 듣고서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서 성읍을 에워싸고 엘리사를 이제 잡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보내게 됐습니다. 이 엘리사의 사환이 보니까 아람 나라의 군사들이 막 병거를 끌고 와가지고 에워싸고 있는데 큰일 났거든요. 그러니까 정신없이 엘리사에게 가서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그러면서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엘리사는 이미 알고 있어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엘리사는 이미 보고 있는데 이 사환은 자기 눈에 보여지는 지금 아람 나라의 군사들과 그 말과 병거들만 보고 있는 거예요. 엘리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이 사람이 육신의 눈을 뜨고 보고는 있지만 정말 보아야 할 그런 사람들은 보지 못했어요. 그거는 영안이 열려야만 보이는 거였죠. 엘리사가 위에서 기도하게 될 때 그 청년의 눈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어요. 그랬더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러 진을 치고 있는 거죠. 그것을 보게 해주셨어요. 엘리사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이것은 그냥 우리가 물리적으로 보는 것만 아니라 영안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영의 눈이 열려요. 그럼 다른 사람에게는 안 보이는데 믿음의 사람에게는 보이는 역사가 있는 거죠. 우리가 그냥 눈으로 보지 못해도 마음으로 보는 것들이 있는 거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는 거, 임하고 계시는 거 볼 수 있도록 주께서 여러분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무리 공격해오는 아람 나라의 군사들이 많이 있어도 우리와 함께 우리를 돌보고 있는 하나님의 천사들, 거기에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해서 엘리사를 감싸고 있는 거, 그것을 보게 해주셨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주의 전에 나와서 함께 기도하게 될 때 여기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주의 영이 함께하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경우에는 우리 교인 중에 그런 환상을 보고 얘기해 주는 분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 강대상에서 말씀을 전하는데 저 위에 주의 천사가 날개를 탁, 천사가 이 강대상을 팍 비추면서 보호하고 있는 그런 환상을 보았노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때때로 우리가 알지 못할 때 하나님은 영안을 열어서 보게 해주기도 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닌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우리의 상황, 특별히 우리 공격해오는 악한 대적자들, 그들만 보면은 절망하기 쉽고 좌절하기 쉽습니다. 왜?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해결할 줄로 믿고 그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신 것을 여러분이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게 되었을 때 또 엘리사가 기도합니다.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니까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했다. 눈을 열어주기도 할 뿐만 아니라 뻔히 보고 있는 또 육신의 눈이 어두워져서 아무것도 볼 수 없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더듬게 되죠. 엘리사가 그들을 인도해서 사마리아 가운데로 이끌게 되었습니다. 사마리아는 이스라엘 땅이거든요. 북이스라엘의 땅이에요. 그 진영으로 들어오게 한 거예요. 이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저 시리아의 사람들이었죠. 사마리아에 들어오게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랬더니 다시 그들의 눈을 열어주셨어요. 자기들이 사마리아 한가운데 있는 거예요. 말하자면 아람 사람들에게는 적진의 한가운데 들어온 거예요. 그때 이스라엘 왕이 뭐라 그럽니까? 엘리사를 보고서 엘리사에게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왕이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내 아버지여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아니 자기 진영 안에 들어온 이 적군들 당연히 치는 게 마땅한데 내가 치리이까? 내 아버지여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물어볼 것도 없잖아요. 그냥 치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막 다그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당연히 들어온 사람 쳐야 되는데 엘리사가 뭐라고 말합니까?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그리고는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아니 적군이 내 손 안에 들어왔는데 독 안에 든 쥐인데 요거 그냥 딱 치면은 끝나는데 그 왜 치지 말라? 근데 그냥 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떡과 물로 대접을 하래요. 순종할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이 기회를 줬는데, 근데 하나님의 사람은 그렇게 하지 마라. 그리고 오히려 그들에게 떡과 물을 대접을 합니다. 원수에게 대접한 거죠. 근데 왕이 그러한 엘리사의 말에 순종합니다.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시게 되니까 놓아서 보내줬어요. 자기들을 치러 온 사람인데 그 적군을 놓아 보냅니다. 그래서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됐죠. 그런데 여러분, 23절 끝에 보세요. 뭐라고 돼 있나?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전쟁은요 꼭 때려 부셔가지고만 이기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떡과 물을 대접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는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막아주시는 역사가 있는 것이죠. 그게 더 큰 승리인 거예요. 만약에 때려 부셨으면 그 다음에는 더 큰 군사가 와서 내 아버지의 원수 <laughs> 그러면서 오게 될 거예요. 원수는 또 원수를 낳는 거예요. 싸움은 끝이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나를 대적하는 자를 떡과 물로 잘 대접하는 거 미친 짓처럼 여겨지는데 아니에요. 그렇게 했더니 다시는 아람 군사의 부대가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나님이 막아주셨다 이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싸워서 이기는 것보다 더 큰 승리는 무엇입니까? 안 싸우고 이기는 거예요. 그냥 안 싸우고 이기는 게 아니라 내 원수들을 오히려 내가 사랑으로 덮어주고 대접해주고 그렇게 하고서 이기는 거예요. 그런 싸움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종 엘리사가 왕에게 말한 것을 이 왕이 순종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전쟁은 그들에게서 떠나가게 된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좀 마음으로 잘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왜 치지 말라 그랬을까? 치지 말라 그런다고 순종했던 왕, 오히려 대접하라고 그랬어요. 그때 승리가 있었어요. 때로는 지는 게 이기는 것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내가 꼭 이긴 것 같은 통쾌함이 있어야 이기는 게 아니에요. 져준 것 같은데 거기에 승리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군사력보다 더 큰 것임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여러분 모두 오늘도 나를 괴롭히는 사람에게 떡과 물을 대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면 여러분 꼭 그렇게 해보십시오. 당장에 어떤 효과가 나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